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9장 17절에서 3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18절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19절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20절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욥은 지금 이제 그 빌닷의 말에 대해서 이제 그 반박하면서 지금 탄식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그 크심과 인간의 작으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나서 이어서 욥은 이유를 알지 못한 채 폭풍처럼 몰아치는 재앙 앞에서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자신의 현실에 대해서 탄식을 합니다. 그러면서도 더 큰 고통이 있는데요. 자기가 비록 의로움을 아무리 추구하고 온전함을 아무리 추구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며 사실은 그 같은 의로움과 온전함을 추구한 행동과 말조차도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정말 이 절대적인 한계를 인간이 가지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21절부터 보겠습니다. 나는 온전하다마는 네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22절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킨다 하나니. 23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24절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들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시냐. 자, <clears throat> 욥은요, 하나님의 이제 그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전적인 타락을 지금 이제 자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근데 하나님의 초월성에 비해서 인간이 얼마나 철저하게 무기력하고 제약된 존재인지를 아는 이 의식 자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이제 지금 그의 이야기는 바락바락 자기의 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전적으로 작은 자일 뿐만 아니라 아무리 온전함과 의로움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죄인이라고, 절망적인 죄인이라고 인정하는 이 전적 타락의 인식이 그로 하여금 영적으로 발돋움하게 하죠. 그로 하여금 이제 밑에 나오지만 대속자를, 그러니까 자기 공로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에 대속자 되시는 이 구세주를, 이제 메시아를 갈망하게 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21절부터 24절까지의 내용은요, 의인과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서는 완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지금 친구들의 요지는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심판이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는 의인과 악인에 대한 심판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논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욥의 말대로 이 세상은 완전한 심판의 장소는 아닙니다. 때때로 의인도 악인도 함께 구별하지 않고 절망과 시련의 늪에 빠지는 것을 허용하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약간 좀 체념적이고 좀 회의적인 느낌이 욥의 말 속에는 들어있죠. 무죄한 자에 대해서도 무죄한 자가 절망해도 하나님 비웃으신다. 이 세상이 이렇게 악인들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들도 이렇게 의인을 악하다 하고 악인을 의롭다 해도 그 문제가 없는 이 세상이 이렇게 된 거 누구 탓이냐, 하나님 탓 아니냐, 약간 이렇게 뭐랄까요, 운명주의적으로 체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그의 말에서 지금 이 세상에서 온전한 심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 맞습니다. 이 말은 의인에게도 뭐랄까요, 악인에게만 임하는 게 아니라 의인에게도 이런 뭐랄까요, 시련과 절망의 늪이 찾아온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약간 체념적인 표현들을 썼는데, 그러나 조금 더 거시적으로 보면 그의 말이 맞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의인에게도 정말 절망과 시련의 늪에 빠지는 일이 있습니다. 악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무수한 전쟁과 기근, 질병과 천재, 지병 같은 재앙들 앞에서, 근데요, 그 똑같은 데 빠지더라도 의인의 반응과 악인의 반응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당장 의인도 고통스럽고 악인도 고통스럽고, 의인도 당황하고 악인도 당황하고, 의인도 멘붕이 오고 악인도 막 동일하겠지만, 똑같은 이런 재앙들이요, 의인에게는요, 그를 정화시키며 도덕성을 개선시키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성장시키는 자양분이 되어지지만, 악인은요 정말 심판하고 멸망하고 끝까지 이렇게 그 뭐랄까 민낯을 드러내게 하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너무 단정적으로 의인은 뭐 이렇게 축복, 악인은 뭐 이렇게 저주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요 아무 계획 없이 대책 없이 의인에게 체념과 절망의 늪에 빠지게 해서 하나님도 우리가 회의적으로 이렇게 봐도 되는 그런 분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설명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더 높은 계획 가운데서 모든 일들을 허용하시고 그 일들이 궁극적으로는 의인과 악인을 나누시고 의인에게는 유익이 되게 하시고 악인에게는 그러니까 멸망이 되게 하신다는 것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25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가 없구나. 26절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를 날아 내리는 독수리와 같구나. 27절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내자 할지라도 28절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줄 아나이다. 29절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까. 30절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31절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욥이 친구들의 말대로 무슨 그 어떤 죄를 지어서 심판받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반박하지만 자신이 전적으로 존재 자체가 타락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자신이 더 많이 깨닫고 있는데요. 그래서 전적으로 타락한 자기 인생에 대해서 마치 그 빠른 경주자나 빠른 배나 먹이를 낚아채는 빠른 독수리처럼 자기 인생은 지나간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순간이라도 다시 얼굴빛을 고쳐 웃어보려고 해도 어차피 자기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기에 하나님께 정죄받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 앞에서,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내가 지금 다시 씻고 이렇게 웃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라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로 씻고 잿물 비눗물로 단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자기를 진흙탕에 던져버리실 것이고 자기 옷마저도 자기를 부끄러워하게 만드실 것이다 라고 체념을 하고 있습니다.
전적 타락을 인식할 때 다가오는 체념이 얼마나 큰지, 절망이 얼마나 큰지 그의 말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전적 타락의 경험이 그로 하여금 이어지는 32절부터 36절의 내용 보다 더 하나님을 향해서 발돋움하게 합니다. 보다 더 대속자이신 메시아에게 나아가게 합니다. 한번 볼까요? 32절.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33절. 우리 사이에 손을 얹어줄 판결자도 없구나. 34절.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을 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36절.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욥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너무 의미하신데 그 의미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하소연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소연을 하려고 하면 누군가 어떤 존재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대신 이렇게 뭐랄까요, 호소해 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원고 측과 피고 측 그 둘 사이에서 둘을 만족시켜 줄 이 판결자, 이 중재자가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그분 앞에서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중재자가, 나는 자격이 없지만 그 중재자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해 줄 것이고, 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으면 죽으니까 두려워서 받을 수 없지만 중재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받으면 내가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본문의 판결자라고 되어 있는 이 중재자는 여러분, 인간의 특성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죠. 인간은 죄인이어서 누구도 빠짐없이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이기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고요. 또 하나님의 특성만 가지고 있어서도 안 되겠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인간은요, 정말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판결자, 이 중재자는 참으로 하나님이시며 참으로 인간이신 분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고요. 바로 이 판결자, 최후 심판에서 우리의 심판자가 되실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욥은 지금 바로 그분에게로 그의 신앙이 지금 발돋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욥의 말대로 우리가 아무리 의로움과 온전함을 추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정죄받을 수밖에 없는 참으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는 사실 앞에서 참 체념하고 절망하고 있던 욥이 결국 영적으로 발돋움하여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가 되시며 참으로 긍휼로 판결해 주실 판결자를 찾고 있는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예수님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예수님 없이는 우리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도 없고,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서 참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참 절망과 시련이 찾아오는 것이 현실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미치는 영향은, 결과는 판이하게 다르다는 사실도 저희들이 인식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시련과 절망이 온다 할지라도 의를 추구하는 자는 이것을 통하여서 도리어 더 아름다워지고, 악을 추구하는 자는 이것을 통하여서 결정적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인식하게 하여 주시고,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 더 의를 추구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메시아를 그 메시아에게 기대 얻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